저는 얼마 전에 결혼할 뻔했다가 파혼했습니다. 결혼을 전제로 직장 동료가 소개해준 사람과 일 년을 사귀다가 결혼까지 생각했죠. 그렇게 끌리거나 평생의 동반자로서 이 사람이다 라는 확신 같은 건 없었지만 직장도 좋았고 살펴보니 성격도 나쁘지 않았거든요. 친구들이랑 직장 동료들도 함께 만나보았지만 특별히 못난 사람들도 없었고 친구들 관계도 괜찮았어요. 무엇보다도 소개해준 직장 동료가 남자친구가 다니는 회사 내에서도 일 잘하기도 소문나 있고 승진도 다툴 만큼 평가가 좋다고 했어요. 저도 결혼할 나이가 훨씬 지난 터라 직장과 사람만 좋으면 결혼하려고 했었고 저는 직장이 남자친구만큼 좋진 않아서 일찌감치 저희 집에서 독립하면서 부모님께서 결혼 자금을 포함해서 아주 작은 평수 아파트도 전세를 보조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신혼집은 남자친구와 똑같이 반반으로 하고 신혼살림은 따로 준비할 필요 없이 제가 쓰던 물건으로 대체하고 예물 예단은 모두 생략하기로 했습니다. 남자친구 부모님께 인사드리러 갔을 때도 그렇게 말씀드리고 양해를 구했었죠. 일 년 동안 사귀긴 했지만 남자친구 부모님이나 가족에 관해 본 적이 없었어요. 물론 소개받을 때 위에 형 한 명이 있고 아래로 여동생 한 명이 있다는 것과 남자친구 부모님이 식당 운영을 하시다가 그만두시고 그동안 벌여놓은 돈으로 풍족히 살고 계시다고만 들었어요. 남자친구도 부모님과 독립한 지 꽤 되어서 원룸에 혼자 살고 있었어요. 여동생도 결혼해서 따로 멀리 나가서 산다고 들었어요. 상견례에 여동생과 예비 시부모님만 나오셨고 남자친구의 형에 관해서는 얼굴도 본 적이 없었고 뭘 하는지도 잘 몰랐죠. 남자친구와 제가 나이가 많이 차서 결혼을 늦게 하는 편이라 양쪽 부모님은 무조건 결혼을 찬성하는 분위기였거든요. 저희가 원하는 대로 결혼식 준비가 잘 진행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결혼식 날짜가 잡혔고 청첩장이 나와서 돌리던 중이었어요. 제가 사는 아파트에 제 또래에 결혼한 신혼부부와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끼리 함께하는 필라테스 회원들이 있었습니다. 몇 년 동안 함께 운동도 하면서 많이 친하게 지냈어요. 제가 청첩장을 돌리자 모두들 깜짝 놀라면서 이것저것 많이들 궁금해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남자친구네 인사드리러 갔었던 얘기를 하다가 그중 회원 하나가 예비 시댁의 아파트가 자기 친정집이라고 하면서 동호수를 물었는데 놀랍게도 같은 라인이었어요. 이십오 년 이상 된 오래된 아파트라서 같은 라인이면 웬만한 일은 다 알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시댁이 몇 층이냐고 물어서 십육 층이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설마 천육백일 호는 아닐 테고 아 천육백이 호인가 보네 라고 하더군요. 아니요, 천육백일 호예요 라고 했더니 그러자 얼굴색이 싹 바뀌더니 에, 에, 천육백일 호라고?
천육백일 호가 맞아요? 라고 놀라면서 다시 물었습니다. 모두들 왜 그러냐는 듯이 그 회원을 다 쳐다봤어요. 제가 맞다고 대답하자 이게 아닌데라는 애매모호한 표정을 지어서 깜짝 놀랐었네요. 왜 그러냐고 궁금해서 다들 물었지만 더 이상 말하지 않고 피하는 것 같은 눈치였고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뭔가 아는 눈치였는데 회원들이 모두 다 있는 자리라서 말을 못한 것 같아 보였어요. 그래서 조용히 사무실 방으로 그 회원을 데리고 들어가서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천육백일 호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약혼자랑 얼마나 사귀었고 가족들에 관해서는 아는 바가 있는지 묻더군요. 저는 그대로 가족에 관해서는 잘 모른다고 말하고 혹시라도 자기가 아는 얘기라도 있냐고 말해달라고 했습니다. 그 회원은 머뭇거리다가 결심한 듯이 말을 했습니다. 아, 좋은 일 앞두고 있는 사람한테 이런 말 해도 되나 싶기도 한데 삼 년 함께 운동하면서 지낸 정을 생각해서 말을 하는 거니까 혹시라도 내가 했다고 다른 사람한테 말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했어요. 저는 염려 말라고 했고 약혼자의 가족에 관한 얘기라고 해서 꼭 들어야겠다고 했습니다. 소문에 의하면 천육백일 호 큰아들이 다른 데서 나와서 중간에 데려다 키운 자식이라고 들었답니다. 그러니까 전 남자친구의 배다른 형이었던 거죠. 자라면서도 배다른 동생과 여동생과도 엄청 차별받고 자라서인지 함께 살고 있는 부모들한테 함부로 했다고 했습니다. 항상 천육백일 호에서는 한밤중에도 고성이 오가고 시끄러운 일들이 많아서 경찰에 신고도 자주 들어갔기에 그 아파트에서 유명했다고 했습니다. 거기에다가 남자친구의 배다른 형의 생모가 몸이 좋지 않아서 아들을 찾아왔다고 생모에 좋지 않았던 과거 일들을 알게 되었다고 하더군요. 그것 때문에 남자친구와 배다른 형이 여러 번 부딪혔다고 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남자친구와 배다른 형이 여러 번 부딪혔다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남자친구의 배다른 형이 좋지 않은 일에 연루되어서 교도소에 가게 되어서야 집안이 조용해졌다고 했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조용한 날이 없었던 천육백일 호가 어느 날 그동안 죄송했다며 떡을 돌렸답니다. 돌아다니고 있는 소문은 사실이 아니라고 하면서 그동안 큰아들 때문에 정말 미안했다고 하더래요. 큰아들이 교도소에서 나오더라도 동생들이 이제 집에 없으니 앞으로 시끄러운 일도 없을 거라고요. 그러면서 또 말할까 말까 망설이는 눈치였어요. 그래서 제가 괜찮다면서 어떤 말이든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참 조심스럽다고 하면서 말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천육백일 호가 그렇게 시끄러웠던 이유가 작은 아들 성격이 불같아서 배다른 형이 그렇게 자기 부모님한테 함부로 하는 것을 보고 용납을 못해서 그랬다고 하더라고. 나도 여러 번 작은 아들 목소리만 들었거든. 우리 친정집이 바로 아랫집인데 내가 친정집 갔을 때도 어찌나 목소리가 크던지 밤중이건 새벽이건 화가 나면 화를 주체 못하고 소리를 질러대는 바람에 다들 깜짝 놀랄 정도였지.
그런데 꼭 큰아들이 소리쳤다고만 하더라고. 어찌나 소리가 크던지 싸움 내용도 다 알아들을 정도라서 작은 아들이란 걸 알겠더라고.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 눈치를 살피면서 말을 했어요. 사람은 좋을 때는 나쁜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안 좋을 때나 화가 났을 때 어떻게 하나 두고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 나는 태어나서 그렇게 화를 내면서 무서웠던 사람은 처음 봤거든. 아, 그리고 여동생 말이야. 결혼하기 전 밤 열두 시가 다 되어야 늦게 들어온다고 작은 아들이 한 소리 했던 모양인데 여동생이 대들었는지 어쨌는지 그날도 난리가 아니었어. 동네가 다 떠나갈 듯이 소리를 지르더라고. 다들 잠도 못 자고 그래서 경비원이 달려와서 조용히 해달라고 했었는데 그 다음날 그러더라고. 큰아들이 술 퍼마시고 와서 그런 거라고. 남자친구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하고 싶었던 것 같았는데 제 눈치를 살피면서 상당히 유용하게 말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이런 말을 해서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 재뿌린 것 같아서 정말 마음이 불편하다며 걱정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잊어버리라며 미안하다고 하면서 자리를 피해버렸어요. 결혼식 날짜까지 잡아놓고 청첩장까지 돌리고 있는 이 시점에서 저는 지금 상당히 아까 들은 말에 동요하고 있었습니다. 결혼할 남자친구와 가족에 대해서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 남자친구에 관한 얘기가 믿기지 않았거든요. 결혼을 앞둔 터라 무척이나 예민한 상태이기도 했지만 마음에 계속 걸렸습니다. 그래서 결혼할 남자친구 가족에 대한 얘기를 해줬던 그 회원에게 또다시 연락했지만 더 이상 말을 꺼려했습니다. 그냥 남의 일처럼 예비 신랑 좋은 사람일 거라고 하면서 그래서 결혼하는 것 아니냐며 자기는 더 이상 해줄 말이 없다면서 괜히 말을 꺼냈다가 자기가 한 말 때문에 싸우거나 하는 건 원치 않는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걱정이 되어서 그러니까 절대로 자기가 말을 했다는 말은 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하고 또 부탁했습니다. 자기가 입이 가벼워서 말을 해놓고도 불안하다고 하더군요. 분명히 알게 되면 자기 집으로 쫓아와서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모른다고 했습니다. 결혼할 남자친구를 상당히 두려워했어요. 이 정도였다니 기가 막히네요. 내가 화를 내는 것을 본 적이 없어서 믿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다가 그랬을지 모른다고 생각하고 싶었습니다. 그만큼 결혼할 남자친구의 모습은 참 이성적이었고 진중해 보였어요. 그래서 직접 물어봤습니다. 형이 상견례 때 나오지 않으셨는데 지금 어디에 사시는 거냐고 물어봤습니다. 아, 형. 아, 형은 지금 외국에 나가 있어. 회사 일 때문에 그래서 우리 결혼식 때도 못 올 것 같아. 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어느 회사 다니냐고 물었더니 무슨 무역회사라고 했었는데 잘 기억이 나질 않는다고 얼버무렸어요. 형이 다니는 회사도 기억 못하는 동생도 있냐고 했더니 피식 웃고 넘기더라고요. 그리고 바로 그날 저녁에 남자친구 여동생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이런저런 안부를 묻고 결혼식에 관해서 얘기를 나누다가 자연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런데 배다른 형이 지금 교도소에 있어서 우리 결혼식 때 올 수 없다고 했는데 어쩌다가 거기 가게 된 거예요? 라고 했어요. 어, 어, 그걸 어떻게 아셨어요? 언니, 아무한테도 절대 말하지 말아요. 라고 하면서 아, 오빠가 말할 리가 없는데? 오빠가 말해줘서 알게 된 게 맞아요? 오빠한테 물어보고 저한테 묻지 마세요. 저 이만 끊을게요. 라고 황급히 끊어버렸어요. 상당히 목소리가 떨리는 것이 결혼할 남자친구를 두려워하는 듯 했습니다. 결혼은 바로 코앞인데 결혼할 남자친구에 대해서 몰랐던 사실을 하나씩 알아갈수록 영 개운치 않은 뭔가가 있는 듯 했습니다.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인 시점에서 제가 잘하고 있는 건가 싶었어요. 시작부터 나를 속이려는 남자친구에게 내 인생을 맡겨도 되는 것일까 하고 의문이 들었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도 또 거짓말을 할 수도 있는 일이라 벌써부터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의심하게 되면 결혼 후에는 얼마나 더 힘들어질까 싶었어요. 또 어떤 일로 나를 속였는지 알 수 없었으니까요. 아무리 내가 나이가 차서 결혼 시기가 지났다고 해도 이런 식으로는 안 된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에게 장문의 메시지를 보냈죠. 결혼을 잠시 보류하자고요. 이유는 아직 결혼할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만 했습니다. 더 자세히 말하자면 미안하지만 결혼하고 싶지 않다고 했어요. 마음 변할 리 없으니 기다리지 말고 다른 여자 찾아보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진심이냐면서 이거 장난 아니지 라고 하면서 농담으로 받아들이더군요. 그러다가 진심으로 제가 아직 확신이 생기지 않아서 결혼을 할 수 없다고 장난이 아니라고 했더니 한참을 말이 없다가 그러더군요. 그럼 그동안 결혼을 두고 장난친 거냐면서 육두 문자를 계속 날리면서 전화 받으라고 생난리를 쳤습니다. 그래서 전화를 받았어요. 그랬더니 고막이 나갈 정도로 큰 소리로 고래고래 별 희한한 듣지도 못한 소리로 난리부르스를 쳤어요. 모두 다 녹음했죠. 결론은 대충 이런 거였어요. 회사 사람들, 친척들 전부 다 결혼식 청첩장을 돌렸는데 이제 와서 결혼 안 한다고 하냐고 하는 거였죠. 사람 우습게 쪽팔리게 만들어도 되는 거냐고 지랄을 떨었습니다. 그래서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내 인생이 걸린 문제인데 좀 쪽팔리는 게 대수냐고 했어요. 납득할 만한 이유를 말하지 않으면 용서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한참을 떠들어도 대꾸를 하지 않으니 제 풀에 꺾이더군요. 그래서 마지막 한마디 했습니다. 너랑 결혼을 포기한 이유를 보내준다고, 그리고 다시는 이런 통화하기 싫으니 연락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결혼식장은 네가 예약했으니 네가 취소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녹음했던 내용을 그대로 다시 보내줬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배터리를 빼고 절대 연락을 받지도 않았고 저희 부모님께 사실 그대로 말씀드리고 당분간 부모님 집에서 지냈어요. 혹시라도 혼자 살고 있는 제 아파트에 찾아올 것 같아서 걱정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아파트 금 내놓고 이사해버렸습니다. 결혼식 취소로 있는 부수적인 문제는 친정 사촌 오빠가 나서서 다 해결해 주었습니다. 예물 같은 것은 서로 주고받은 게 없으니 복잡할 것도 없었어요.
그 사이에 당시 남자친구는 여러 번 회사 앞에 찾아오곤 했었지만 저는 전혀 대꾸하지 않았고 강경하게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전 남자친구가 저에게 왜 파혼당했는지를 충분히 알게끔 말해줬다고 생각했지만 마냥 자기 잘못도 깨닫지 못하고서 억울해하진 않을까 걱정도 되었습니다. 충분히 변화된 모습으로 다른 여자를 만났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